안녕하세요, 기부입니다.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. 오늘 쿠키런 킹덤 해볼 컨텐츠는 바로 마들렌맛 쿠키 얻어가지고 한번 아레나 한번 풀어보고 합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일단은 내 쿠키 보시면 마들렌맛 쿠키 기비가 뽑았어요.
이 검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지.
드디어. 그래서 오늘 아레나 한번 가볼게요. 한판 여기 있죠. 킹덤 아레나 기비가 구조고요. 지금 현재 좋아. 어, 이 사람과 같이 한번 붙어볼게요. 일단 마들렌맛 쿠키
두려워할 필요 없다.
처리해주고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마들렌맛 쿠키 킹덤 아레나 풀기 전에 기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있죠. 한번 가볼게요. 갑시다. 전투 시작.
절대 물러서지 않는다.
여러분도 기비 마들렌맛 쿠키 뽑았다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알겠죠? 킹덤 아레나 갑시다.
이걸로 끝이다. 빛의 가호! 도망쳐 보시죠.
어, 마들렌맛 쿠키는 칼 이렇게 휘두르면서 가네요.
최강의
방금 살짝 보였고, 야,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클리어해줍니다.
모두에게
좋아. 오, 괜찮고요.
시시한 싸움.
마들렌맛 쿠키 괜찮네요. 오, 좋아. 근데 살짝은 자세히 못 봤네요. 아무튼 마들렌맛 쿠키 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. 아무튼 여기까지 해볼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덤 오늘
승부는 정정당당한 게 당연한 것 아닌가?
마들렌맛 쿠키 한번 뽑아봤, 아니, 어, 킹덤 아레나 한번 가봤습니다. 어, 결과는 이겼지만 마들렌맛 쿠키 스킨은 자세히 못 봤네요. 나중에 생방송으로 어, 마들렌맛 쿠키 스킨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알겠죠? 그러면 제 편나요 여러분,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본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있죠. 그럼 다음 쿠키런 킹덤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